안녕하세요. 디파이세상 고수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인공지능 봇에게 베이비도지 코인의 인플루언서들의 영향력과 향후 코인 가격 변동에 따른 리스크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라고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을 해주더군요. 베이비 도지코인은 2021년 5월 인기 있는 spin-off로 만들어진 가상화폐입니다. 비교적 암호화폐지만 이미 많은 관심들을 끌었고 팔로워들에게 이를 홍보하는 수많은 인플루언서들을 만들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이 가장 주목할 만한 영향력 중에 한 사람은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CEO 일론 머스크인데요. 머스크는 과거 베이비도지의 보컬 서포터였으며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서도 몇 번 트윗을 했었다. 실제로 머스크가 2021년 5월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 트윗을 한 이후에 단 몇 시간 만에 이 동전의 가치가 크게 올랐다. 베이비도지 코인의 또 다른 인플루언서는 틱톡 사용자인 골뱅이 베이비도지 코인 1 이 사용자라고 하네요. 암호화 화폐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어 50만 명의 이상의 팔로워를 당시 모았다고 합니다. 다른 영향력 있는 사람들로는 유튜버 유명 인사들과 팔로워들에게 이 베이비도지 코인을 홍보한 트위터 사용자들이었다고 하는데요. 여느 가상화폐와 마찬가지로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은 시장의 수요, 투자 심리, 머스크와 같은 영향력자 행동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베이비도지 코인의 미래 가격을 확실하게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향후 몇 개월, 몇 년 동안 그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몇 가지 것들이 있다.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요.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다른 요인은 영향력자의 행동이다. 만약 머스크나 일론 유명 인사들이 이 동전을 계속 홍보한다면 그 수요 증가와 가격 상승은 크게 이어질 수 있다. 반대로 이러한 영향력자들의 행사들이 코인의 홍보를 중단하거나 코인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면 그것은 수요 감소와 가격 인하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은 앞으로 몇 개월, 몇 년 동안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것인데요. 현재 인기와 인지도 높은 지지자들이 성공에 기여할 수 있지만 투자자들에게는 가상화폐를 사거나 팔지 않을지에 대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모든 요소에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답변을 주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하락기에서 상승장으로 가고 있는 시기라고 봤을 때 시총이 큰 암호화폐들이 움직임을 가지고 우상향한다면 아마 이런 작은 밈코인이나 알트코인들도 영향을 받고 가파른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동시에 해봅니다. 하지만 영향력 행사자들이 베이비 도지만을 홍보하는 건 아니고 최근에 플로키 코인을 트윗한다든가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홀더들이 다른 코인으로 이동을 한다면 코인 시장의 상승 전과 무관하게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의 향후 6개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2년, 3년 이후의 가격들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빅데이터 분석에 의하면 이런 시장 상황의 요인들로 인한 변동성은 큰 상황이라고 합니다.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소액 매수를 해서 평균 매수 가격을 낮추면서 장기간 운영해보는 것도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